그 다음에 이제 오늘 시험 보신 거 제가 일부러 판례를 안 가르쳐 드리고 한 건데, 이거는 이제 23년 노무사 올해 문제 2번 화면 오른쪽에 띄워놓은 건데, 오늘 시험 보신 거 그림으로 설명하면 갑이 을한테 이 노선을 양도했단 말이야. 일체로. 그래서 그 기존에 이제 갑과 병이 경쟁하고 있었는데, 근데 갑이 자기 사업을 일부를 일체로서 양도했어요. 그러니까 그 노선에 갑과 을 사람만 늘어났을 뿐이지 결국 경쟁하는 건 똑같다고. 그래서 병이 다섯 장래 기대이익 한 8번째 줄쯤에 장래 기대이익이 줄어들 것을 우려해서 병이 이제 경업자소송을 제기한 거예요. 기존 업자니까. 근데 이제 여기 일체로 을에게 양도된 것이어서 종전 변동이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갑 혼자 있을 때나 갑과 을이 같이 병하고 경쟁할 때나 차이가 없다는 뜻이에요. 질문, 병이 제3자 경업자가 인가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소송을 제기할 경우 원고적격이 인정되는가? 그럼 기존 업자가 어떤 업자인지로 나눠야 돼? 특허업자인지 허가업자인지로 나눠야 돼요. 각종 운송수단이죠. 각종 운송수단이니까 다섯 번째 줄에 병은 기존의 경쟁 사업자잖아요. 경쟁. 그래서 세 번째 줄에 이 노선은 갑 이외에도 여객 자동차 운송사업자 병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객 자동차 운송사업 면허를 받은 자 이런 뜻이야. 각종 운송수단 면허. 그래서 병은 특허업자니까 원칙적으로 원고적격이 인정되는 거죠. 근데 이제 판례를 모르고 있었단 말이야. 판례는 장래 기대 이익은 보호되는 이익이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변동이 없다는 것은 병의 지위에 변동이 없으니까 굳이 취소 판결을 할 소외이익 또는 원고적격이 없다. 이게 판례 법리야. 그래서 그 내용은 기본서에 실어놨어요. 기본서에 29페이지 보세요. 29페이지 양가로 2번 원고적격 인정 여부에서 동그라미 1번에 특허업자인 경우에는 네 번째 줄에 인정한다. 다만을 실어놓은 거야. 다만 장래 기대이익 침해이고 현실적 이익 침해가 없다면 원고적격을 부정한다. 이게 2, 3 노무에 뜬 건데 제가 개정하면서 요 지문을 넣은 거예요.
그래서 판례도 실어놨는데 29페이지 아래쪽에 동그라미 1-2, 동그라미 1-2 특허업자인데 부정되는 경우가 2, 3 노무예요. 거기 논리의 핵심은 그 다음 페이지 30페이지에 밑줄만 보시면 돼. 기대이익은 법률상 보호되는 개구직 이익이라고는 볼 수 없다. 기대이익이 중요한 단어지. 그 다음 밑줄이 변동이 있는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으므로 그 다음 밑줄 원고적격 내지 소액이 없어서 이 사건 소는 부적법하다. 이게 판례 입장이에요. 그래서 원칙적으로 특허업자는 소액이 있는 건데, 원고적격이 있는 건데 예외적으로 장래 기대이익, 보호되는 이익이 없으므로, 지위의 변동이 없으므로 원고적격 또는 소액이 없다. 이게 판례예요. 이 판례가 96년도 정도에 나온 판례야. 그럼 이 판례를 강의한 사람은 없어요, 강사 중에. 제가 장담하는데 저는 안 했어. 딴 사람 했다고 우기면 제가 보기엔 좀 위험해. 그럼 수험생의 조건은 똑같죠? 조건 똑같으니까 기존의 법리 배운 대로만 한다면 원고적격 있다 없다? 있다. 특허업자이므로 개구직 보호된 이익인 바 원고적격 있다. 이렇게 썼을 때 틀린 거야, 맞는 거야? 맞는 거야. 내가 논리를 갖춰 썼잖아요. 대법원까지 갔다는 거는 기대이익도 보호된 이익의 사익보호, 보호된 이익에 보자 이렇게 한 학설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건 누구의 입장이야? 원고의 입장이지. 피고의 입장은 뭐예요? 기대이익은 보호되는 이익으로 볼 수 없다. 그건 피고의 입장이지. 학설 중에 판례가 손들어준 건 뭐야? 피고의 입장을 손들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원고적격이 있다고 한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 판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건 뭐냐면 판례를 샅샅이 알 수가 없다. 강사들도 모르는 판례가 있다. 그걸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판례를 모르고서 내가 판례와 반대되는 견해를 썼을 때 내가 감점이냐 이거야. 이거는 객관식이 아니기 때문에 감점은 아니다. 논리가 맞으면. 대신 이 판례를 알고 썼으면 가점이겠죠. 가점. 남보다 한 3점 이상은 줄 수가 있겠지. 이해가시겠어요? 그래서 판례를 답안 사안 해결을 쓸 때 아, 이거 이상하다, 이상한데 찜찜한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배운 논리대로만 쓰면 되는 거야. 거기서 시간 낭비하면 안 돼. 두려워하지 말고 써라. 내가 논리가 맞으면 두려워하지 말고 써라. 그래서 이 판례로 그 이문을 문제 2번 해설하신 분이 김정일 강사 한 분밖에 없어요. 그분도 나 조금 늦게 올렸지. 원래 제가 보기에는 모든 강사들 모아놓고 당일날 딱 답안 쓰기 해야 돼. 강사 실력을 테스트하려면 그렇게 하는 게 최고야.
근데 그렇게 못하니까 그럼 강사의 덕목은 정확성과 진실성인데, 정확성, 자기가 이 판례를 몰랐다. 진실성, 고백해야 돼요. 제가 안 가르쳐 드렸습니다. 두 번째, 그거를 이제 쓴 강사가 있으면 칭찬해 줘야지. 물론 좀 늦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서 정확히 알고 있어라 이 말이에요. 결론은 이렇다. 근데 이 문제 또 내겠어요? 안 내지. 그래서 두 가지 말씀드린 거야. 첫 번째, 모르는 판례라도 아, 내가 이거 몰랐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논리만 맞춰서 쓰면 된다. 판례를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다. 그 다음에 그 시험 끝나고 나서 막 살펴보고 뭐 이런 일 저런 일 할 필요도 없어. 자기가 논리에 맞춰 썼으면 그 정도가 나와 있는지 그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고. 두 번째, 판례를 자꾸 모으지 마라. 요새 이제 아주 유행인 게 강사 간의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까 제가 늘 말씀드렸어요. 사법고시도 항상 이래요. 곡선이 자료가 경쟁이 심해지고 사람들이 많이 수험자가 늘어나면 자료의 양이 증가하겠어 줄어들겠어? 수험생에게 배포된 자료의 양이 늘어나는 거야. 쓸데없는 판례까지 막 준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2차 시험의 핵심은 자료를 늘리는 거야, 줄이는 거야? 줄이는 거라고. 자료를 갖고 있으면 죽어요. 내가 답안지에 현출할 수 있게 포스트잇으로 정리해놔야 돼. 자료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자료는 버리고 요 마지막에 돌릴 기본서라든가 여기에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쓰겠다고 정리가 돼 있어야 그게 내 자료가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실제 시험장에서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료 모으는 거에 너무 집중하면 안 돼. 그리고 자료 모을 시기는 언제냐? 여러분들 일정 수준에 올라왔을 때 이 자료가 필요한지 아닌지, 버려야 될 자료인지, 내가 쓸 자료여서 포스트잇으로 정리할 자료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실력이 됐을 때, 그 실력이 됐을 때는 최소 1기 이상 들어야 돼. 제가 보기에는 한 2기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실력이 되기 때문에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그때도 자료 모을 필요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때도 지금 갖고 있는 자료만 정확히 하려고 해도 분대 전혀 지장이 없어요. 다시 판례 모든 걸 알려고 하지 마라. 둘째, 자료를 확대하지 마라. 2차 시험의 핵심 뭐라고? 자료를 줄이는 거다. 그 줄이는 작업을 단권화라고 하는 거야. 줄인다의 기준이 뭐야? 오려 붙이는 거야? 쓸 수 있게 만드는 거야? 쓸 수 있게. 쓸 수 있게 만들려면 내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 그 단권화가 뭐예요? 자꾸 물어보고 하는데 그거는 공부를 해봐야 아, 단권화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지. 그거를 카페에서 다 조사해서 아, 난 알았다. 그게 안 거야? 정말 황당하다니까. 오늘 진도는 다 나갔어요.